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유튜브에 댓글로 자기가 이제 일 자연흡기 모델을 사고 싶은데 오르막길을 갈 때 너무 엔진 출력이 거의 경차랑 비슷할 정도로 너무 출력이 딸려서 걱정이다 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리고 또 제 실제 유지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서 어, 오늘은 그런 얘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저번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제가 추천 트림이랑 옵션으로는 일 점 육의 엔진에서 LE 플러스 트림에서 아무것도 안 넣은 거 옵션. 그래서 그렇게 선택을 하면 대략 이천백사십만 원 정도가 나올 텐데, 그렇게 구매를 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가성비 측면에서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랑 일 점 삼 터보랑 출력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일 점 육 같은 경우는 토크가 한 십오 점 칠 뭐 그 정도 나오고, 일 점 삼 터보 같은 경우는 토크가 이십육이 나와요. 거의 토크가 십 차이면, 어, 엄청난 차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아반떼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아반떼 풀 체인지 같은 경우도 마력이 백이십삼 마력에 토크도 십오 점 칠인가? 그러니까 되게 다 똑같아요. 엑스엠쓰리에 들어가는 일 점 육 자연흡기랑 마력은 똑같고 토크는 조금 다를 텐데 비슷한 수준이에요. 차체가 크다 보니까 좀 더 무거워요, 공차 중량이. 알고 있기로는 공차 중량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육십 더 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의 똑같은 출력이랑 똑같은 토크를 가진 엔진을 썼는데 육십 킬로그램가 더 나가면 대충 아반떼보다는 덜 나가는 거겠죠. 그래서 내가 아반떼가 너무 답답하고 아반떼는 도저히 주행을 나는 하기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엑스엠쓰리의 일 점 육 자연흡기 모델은 선택을 추천 안 드리고요. 차는 굴러가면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엑스엠쓰리의 일 점 육 자연흡기 모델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E 플러스 등급을 선택을 하시면 일단은, 어, 엘이디는 들어와요. 어, 좀 안 좋은 단점이 일단은 구 인치 디스플레이가 아니다라는 점. 제가 지금 풀옵션이다 보니까 구 인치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사실, 어, 칠 인치 디스플레이로도 충분해요. 다음으로는 이 계기판이, 어, 디지털이 아니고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이 아니에요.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솔직히 저 이거 뭐 저번 차가 아반떼 계기판 그냥 그거 사 점 이 인치 계기판이었는데 저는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었고요. 물론 있으면 좋겠지만 뭐 없다고 해서 이 차를 안 살 이유는 전혀 없다고 봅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이지 파킹 시스템이 안 돼요. 근데 이거 하드 파킹 시스템이거든요. 진짜 쓸 일이 없어요. 내가 운전을 뭐 엑셀이 왼쪽인지 오른쪽에 헷갈리시면 그냥 차를, 그런 분들은 필요할 수가 있겠지만 솔직히 그런 분들은 운전 안 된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이지 파킹 시스템이 없는데 그 부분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요. 어, 하이패스도 없거든요. 하이패스 단말기를 그냥 편의점 가서 삼만 원에 사면 여기 앞에다 달아놓으면 바로 되니까 그 부분도 그냥 단말기 사서 자기가 달면 충분히 되는 거고요. 또 일 점 육의 LE 플러스 등급을 사게 되면 밖에 크롬 장식 있잖아요. 그 그리, 그릴이라든가 옆에 문짝에 달려있는 크롬 장식이 사라지고 약간 하이 글로시의 그 플라스틱의 검은색 느낌으로 다 바꿔져요. 근데 제가 실제로 매장에 가서도 비교 시승도 많이 해보고 했는데 외관상에 그렇게 차이가 크지 않아요. 대신에 외관 딱 보면 어, 쟤 약간 저 좀 이상한다 한 부분이 휠이거든요. 휠. 전 개인적으로 엑스엠쓰리 이번에 나온 팔 인치 벚꽃 휠 있잖아요. 꽃 모양 휠. 그게 너무 이쁜데 LE 플러스에는 애초에 옵션으로 넣어도 그걸 못 넣게 돼 있어요. 그랬을 때 그걸 어떻게 할 것이냐. 저는 만약에 일 점 육에 LE 플러스 등급을 사면 십팔 인치 그 벚꽃 문양의 휠은 꼭 넣고 싶은데, 그러면 일단 차를 사놓고 그 엑스엠쓰리 오너스 클럽을 가끔 보시면 그 십팔 인치 벚꽃 문양 휠을 그대로 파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 거, 그때 그 네 짝 다 해가지고 육십오만 원에 올리신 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어, 십구 인치 휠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바꿨는데 십팔 인치는 필요 없으니까 이제 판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중고 휠을 알아보시면, 알아보셔서 그거 갈아 끼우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 점 육 자연흡기 이제 LE 플러스 등급을 하시면 다른 건 다 괜찮지만, 어, 휠만은 그래도 십팔 인치로 바꾸면 아주 만족을 하고 타고 다닐 것 같고요. 어, 또한 옵션이 되게 일 점 육의 제일 최상위 트림이라고 해도 안 들어간 옵션이 되게 많아요. 일단 시트 같은 경우도 천연 가죽 시트가 아니라 인조 가죽 시트가 들어가고요. 어, 운전석의 전동 그 시트도 아니에요. 운전석도 수동으로 이제 조절해야, 어, 통풍 시트도 없겠죠, 당연히. 그리고 뒷좌석의 열선 시트도 당연히 없고요. 보스 오디오 시스템도 넣을 수가 없어요. 근데 보스 오디오 시스템 같은 경우는 뭐 이미 일단 기본 오디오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어, 저는 풀옵션에서도 보스를 안 넣었고요. 그 다음 오토 홀드 시스템이 없는데 이거 카페 가보시면 일부러 오토 홀드를 계속 꺼놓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오토 홀드를 안 꺼놓으면 그 울컥거림이 좀 난 거슬린다고 해서 오토 홀드를 아예 끄신 분들도 있는데, 그런 거 보면 뭐 오토 홀드 굳이 필요한가? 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있으면 좋겠지만, 어, 스마트폰 무선 충전, 아, 이 부분도, 어, 르노 삼성 이 차가 무선 충전이 그렇게 잘 되지 않아요. 네, 그렇게 잘 되지 않아서 딱 그 크기에 맞춰서 넣어야만 그 충전이 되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활용을 잘 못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어댑티브 크루즈도 없어요. 앞차의 그 간격 조절은 되게 잘하는데 차선 이탈 방지만 해주고 중심을 유지해주는 기능이 없다 보니까 어, 그게 너무 되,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내가 어댑티브 크루즈를 넣었는데 이런 유지 기능도 없는데 왜 넣어야 되나 생각을 가끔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어, 어댑티브 크루즈는 안 넣어도 될 것 같고요. 어, 좀 아쉽다 하는 거는 ambient light가 저는 되게 만족을 했어요. 딱 밤에 탈 때 되게 이쁘고 색깔 조절도 되니까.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솔직히 뭐 싸제로 그냥 뭐 돈, 돈 주고 다 할 수 있고요. 뭐 없어도 뭐 딱히 지장되는 건 없어요. 그래서 뭐 되게 세세하게 없어요. 막 선 바이저의 조명 같은 거라든가 그런 게 없는데, 일단은 차 자체는 플랫폼은 다 똑같고 대신 뭐 출력이 낮겠지만 나는 차를 살 때 출력을 그닥 보지 않는다, 아니면 세컨 카로 구매를 하고 싶은데 좀 가성비 있게 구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그냥 일 점 육에 LE 플러스 등급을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나는 이왕 사는 거 좀 출력이 좋고 웬만한 옵션은 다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 점 삼 터보에 그냥 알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이 르노 삼성이 되게 가격 책정을 되게 잘하는 게, 사실 가성비라고 따지면 깡통이 가성비는 제일 좋잖아요. 제일 싸고 물론 옵션이 없지만, 근데 솔직히 깡통 사시는 분들은 거의 없고 다들 중간 트림을 이렇게 많이 골-, 이제 선택을 하고 구매를 하시게 되는데, 이번에 르노 삼성의 엑스엠쓰리 차량 같은 경우 이 중간 트림의 가성비보다 그 풀옵션 트림의 가성비가 더 좋게 느껴져요. 심지-, 실제로 옵션들도 더 많이 들어가고, 이거는 그냥 대놓고 풀옵션을 사라는 느낌으로 자-, 가격 책정을 했기 때문에, 어, 일 점 삼 터보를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 그냥 알이 시그니처로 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진짜 실제로 유지비 측면에서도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어, 이, 저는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삼십오만 원짜리 바디 키트를 해서 총 대략 이천칠백만 원 좀 안 되게 구매를 해서 취등록세 백구십만 원까지 하니까 한 이천팔백칠십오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선수금으로 천만 원을 넣었어요. 저는 무조건 차량을 살 때 풀할부로 안 사요. 이제 부채가 늘어나고 그거에 대한 좀 부담이 있어서 나는 항상 이제 차량을 살 때 항상 천만 원을 넣거든요. 오 년 할부를 하거든요. 오 년 이번 달에 사-, 르노 삼성이면 삼 점 삼 퍼센트가 돼요, 이자가. 그랬을 때 한 달에 한 삼십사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 기름값은 뭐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어, 일단 이십만 원으로 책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보험비 같은 경우도 매달 십만 원, 그러니까 일 년에 백이십만 원이 되게 많이 잡았죠. 일 년에 백이십만 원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보험비 십만 원, 차값 삼십사만 원, 기름값 이십만 원, 한 달에 이만 원으로 잡을게요. 그렇게 했을 때 매달 유지비가 육십육만 원 정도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나는 좀 가성비 있게 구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LE 플러스 등급을 구매를 하실 거잖아요. 그랬을 때 차값이 이천백사십만 원 정도 되고요. 등록세가 백오십만 원 정도 되니까 대략 이천이백구십만 원에 이제 차량을 구매를 하시게 될 텐데, 이것도 똑같이 선수금을 천만 원이라고 계산을 하고 기름값 이십만 원, 보험비 십만 원, 세금 이만 원이라고 계산을 했을 때 얘 같은 경우는 매달 오십육만 원으로 차량 유지비가 나가요. 풀옵션이랑 비교했을 때 딱 한 달에 십만 원 차이가 나는데, 그래도 한 달에 십만 원이면 되게 큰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런, 어, 비교를 잘 해보신 다음에 구매를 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소형 에스유브이에서 이천백사십만 원이 어디 있어요? 베뉴? 솔직히 베뉴는 진짜 현대차가 작정하고 싸게 만들려고 딱 타보면 그 싼 티가 나요. 이거 사시면 그 르노가 가져가는 돈이 별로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되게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에는 아반떼 풀 체인지랑 이제 제 삼각대의 차주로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